이번에는 맵 남쪽에 와이번 협곡을 한번 탐사해 보려고 합니다. 이거 와이번 때문에 그동안은 탐험을 못했는데 이번에는 와이번하고 싸울 준비를 하고 왔습니다. 자, 여기 동굴은 동굴이 아니네? 걸리적거리면 다 죽어. 싹 다 쓸어버리고. 분명히 이쪽도 와이번이 있으니까 와이번 둥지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 절벽 쪽을 이렇게 싹 뒤지면서 어? 번개다. 번개는 서로 안 통하잖아. 아, 서로 꼬리 물기를 잠깐 동굴로 유인해서 싹 돌면 씨발. 아, 꼬리 물기보다 그냥 와이번 싸우는 것도 아르젠이랑 똑같네. 바닥에서 싸우는 게 훨씬 편하네. 다시 수색하다 보면 잠깐만, 발견한 듯. 와이번 협곡의 정확한 위치는 69에 42. 입구가 왠지, 아, 초봐 와이번이 못 들어가는 거야? 어? 맞다. 동굴이다. 동굴 입구에 가니까 그래픽이 바뀌었어. 이러면 동굴이지. 야야, 물에 들어가면은 바로 낙차니까. 오, 들어왔어. 자, 들어와서, 아, 번개구나. 번개는 서로 못 죽이니까, 아, 여기, 야, 와이번 다 덤벼, 다 씹어버려야지. 예. 여기 번개 와이번 알도 있고. 됐어. 어두워.
아, 번개, 고래별 엄청 나오네. 독 와이번 알. 내가 독 와이번 다 죽였지? 저기는 화염 와이번. 잽싸게 먹고 튄다. 아, 어두워. 오면? 여기도 알 있다. 야, 봉우리 봉우리 알이 많네. 아, 저기서 어디서 파란 거 번개 와이번이구만. 어째 15짜리 다리가 있는 거 보니까 얘도 높지 않을 것 같은데? 오! 지키는 놈은 15였는데 R레벨은 160이었어. 뭐야? 자식들. 아, 너무 어둡다. 여기 와이번 있는데 너는 무슨 와이번이냐? 내가 이쪽에서 들어온 것 같진 않은데. 오! 새로운 지역. 아, 쟤 기다렸다가 오면 씹어버려. 나머지 와이번은 이 안쪽은 뭐냐? 어두워서 뭐 보이는 게 있어야지. 없네. 그냥 나가자. 여기도 알이 안 나있네. 레벨 20이야? 품싹도 안 나오네. 오! 오! 씨. 죽을 뻔했다.
뭐야, 그냥 돌아 다시 나오는 거죠?
여긴 털었고, 여기 맹도. 아, 나가는 데가 아니구나. 씨. 잠깐만. 착지. 같은 번개끼리는 착지에서. 오, 새로운 지역인가? 또 못 보던 와이번들이. 이거 번개 와이번인가 보다. 맹독겠네. 맹독 와이번 알 하나 발견. 다 도른 것 같다. 어? 이 독와이번 공격 맞으니까 공룡이 타고 있어도 체력이 깎이네. 방심하고 있다가 죽을 뻔했네. 자, 와이번 동굴은 한 바퀴 돈 것 같습니다. 출구가 이쪽이었던 것 같은데. 그렇지, 물쪽. 나가자. 가자. 아닌가? 맞지? 그래픽 바뀌지? 그렇지, 나왔다. 아, 나오면 와이번들 많으니까. 자, 이쪽으로 빠져나가면 슉 올라가면 그래도 있네. 도망을 가자. 여기 와이번 협곡에 와이번 동굴을 탐험했습니다. 꽤 많은 알을 수거했는데 알 수거 말고는 유물 같은 건 아직 발견 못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번 모험은 여기까지.